이렇게 가까운 사람이 아닌데 어, 이렇게 뜻하지 않게 문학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어, 지금 떨리고 <laughs> 감격스럽습니다. 저는 본캐, 요즘 본캐, 부캐 하는데 본캐가 요가 강사입니다. 요가 강사이고 부캐는 아직 작가는 아니지만은 작가의 길을 좀 가, 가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. 어, 그냥 글 쓰는 게 좋아서 여기저기 흔적들을 좀 남기고 있었는데 어, 글을 쓰긴 했지만은 누군가에게 제 글을 평가를 받은 적은 없었어요. 근데 마침 동네 도서관에서 어, 좋은 강좌를 열어주셔서 그냥 가서 글을 열심히 썼을 뿐인데 너무나 유능하신 저희 선생님을, 작가님을 만나서 제 부족한 글을 많이 이제 다듬어주고 때로는 신랄하게 비판도 해주시고 그러면서 제 글이 조금 조금 다듬어 나가면서 오늘과 같은 영광을 누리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버킷리스트가 있는데요. 몇 년 전부터 어, 제 이름으로 된 책 한 권을 내고 싶은 게 꿈이었는데 실천을 하지는 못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상을 받은 걸 계기로 이제 힘을 내서 그 버킷리스트를 한번 꼭 이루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이제 최봉 선생님이 얘기하셨듯이 우리 곳곳에, 여주 곳곳에 도서관도 많고 글 강좌도 많은 게 어, 저도 굉장히 자부심이 생기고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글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유명한 작가님 <laughs> 그래서 어, 도움을 받으시면은 어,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찾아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작가님을 만난 것도 너무 행운이고요. 금요일 날마다 좀 요즘에 약간 설레이는 마음이 있는데 우리 문우님들이 같이 여덟 명이 함께 하고 있어요. 그 문우님을 만나면서 그 금요일 아침에 설레는 마음으로 글을 쓸 수 있어서 너무 참 다행이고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바쁜 자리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